민수기 1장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나온 후 둘째 해 둘째 딸 첫째 날에 여호와께서 신의 광야 회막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회중 각 남자의 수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그 명수대로 계수할지니 이스라엘 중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모든 자를 너와 아론은 그 진영별로 개수하되 각 지파에 각 조상의 가문의 우두머리 한 사람씩을 너희와 함께하게 하라 너희와 함께 설 사람들의 이름은 이러하니 루우벤 지파에서는 스테울의 아들 엘리수리오 시몬 지파에서는 수리사 때의 아들 슬루미엘이오 유다 지파에서는 암미나답의 아들 라손이오 이사갈 지파에서는 수알의 아들, 느다네리오. 스불론 지파에서는 헬론의 아들, 엘리아비오 요셉의 자손들 중 에브라임 지파에서는 암미오세 아들, 엘리사마요. 문하세 지파에서는 부다술의 아들, 가말리엘이오. 베냐민 지파에서는 기두오니의 아들, 아비다니오. 단 지파에서는 암미사떼의 아들, 아히에세리오. 아세의 지파에서는 오그란의 아들, 바기엘이오. 갓지파에서는 두웰의 아들 엘리아사비오. 납달리지파에서는 에난의 아들 아이라인이라 하시니. 그들은 회중에서 부름을 받은 자요. 그 조상지파의 지휘관으로서 이스라엘 종족의 우두머리라. 모세와 아론이 지명된 이 사람들을 데리고 둘째 딸 첫째 날에 온 회중을 모으니 그들이 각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인 남자 이름을 자기 계통대로 신고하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그가 신의 광야에서 그들을 개수하였더라 이스라엘의 장자 루우벤의 아들들에게 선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각 남자를 그 명수대로 다 개수하니 루벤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46,500명이었더라. 시므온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각 남자를 그 명수대로 다 계수하니 시므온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59,300명이었더라. 갓의 아들들에게 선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 계수하니 갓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4만 5천 6백 50명이었더라. 유다의 아들들에게 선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 계수하니 유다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7만 4천 6백 명이었더라. 이사갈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 계수하니 이사갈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5만 4천 4백 명이었더라. 스불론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 계수하니. 수블론 지파에서 개수된 자는 5만 7,400명이었더라. 요셉의 아들, 에브라임의 아들들에게 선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 개수하니, 에브라임 지파에서 개수된 자는 4만 500명이었더라. 문하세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 개수하니. 문하세 집파에서 개수된 자는 32,200명이었더라. 베냐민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 개수하니. 베냐민 집파에서 개수된 자는 35,400명이었더라. 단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 계수하니 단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6만 2천 7백 명이었더라. 아셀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 계산하니 아셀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4만 1천 5백 명이었더라. 납달리의 아들들에게 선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계수하니 납달리 지파에서계수된 자는 5만 3,400명이었더라. 이계수함을 받은 자는 모세와 아론과 각기 이스라엘 조상의 가문을 대표한 열두 지휘관이 계수하였더라 이같이 이스라엘 자손이 그 조상의 가문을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이스라엘 자손이 다 계수되었으니 계수된 자의 총계는 603,550명이었더라 그러나 레위인은 그들의 조상의 지파대로 그 계수에 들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레위 지파만은 계수하지 말며 그들을 이스라엘 자손 계수 중에 넣지 말고 그들에게 증거의 성막과 그 모든 기구와 그 모든 부속품을 관리하게 하라. 그들은 그 성막과 그 모든 기구를 운반하며 거기서 봉사하며 성막 주위에 진을 칠지며, 성막을 운반할 때에는 레위인이 그것을 걷고, 성막을 세울 때는 레위인이 그것을 세울 것이며, 외인이 가까이 오면 죽일지며, 이스라엘 자손은 막사를 치되 그 진영별로 각각 그 진영과 군기 곁에 칠 것이나, 레위인은 증거의 성막 사방에 진을 쳐서 이스라엘 자손의 회중에게 진노가 임하지 않게 할 것이라, 레위인은 증거의 성막에 대한 책임을 지킬 진이라 하셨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그대로 행하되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하였더라. 2장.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은 각각 자기의 진영의 군기와 자기의 조상의 가문의 기호 곁에 진을 치되, 회막을 향하여 사방으로 치라. 동방 해돋는 쪽의 진칠자는 그 진영 별로 유다의 진영의 군기에 속한 자라. 유다 자손의 지휘관은 암미나답의 아들 나손이요, 그의 군대로 괴수된 자가 74,600명이며, 그 곁에 진 칠자는 이사갈 지파라, 이사갈 자손의 지휘관은 수아의 아들 느다네리오, 그의 군대로 계수된 자가 5만 4천 사백 명이라. 그리고 스불론 지파라, 스불론 자손의 지휘관은 헬론의 아들 엘리아비오, 그의 군대로 계수된 자가 5만 7천 사백 명이니 유다 진영에 속한 군대로 계수된 군대의 총계는 18만 6천 사백 명이라. 그들은 제1대로 행진할지니라. 남쪽에는 루벤 군대 진영의 군기가 있을 것이라. 루벤 자손의 지휘관은 스테올의 아들 엘리 수리오. 그의 군대로 계수된 자가 46,500명이며, 그 곁에 진칠자는 시모온 지파라. 시모온 자손의 지휘관은 수리사 때의 아들 술루미엘이오 그의 군대로 계수된 자가 59,300명이며, 또갓 지파라. 가짜 손의 지휘관은 루엘의 아들 엘리아사비오 그의 군대로 계수된 자가 45650명이니 루벤 진영에 속하여 계수된 군인의 총계는 151450명이라 그들은 제2대로 행진할지니라 그 다음에 회막이 레위인의 진영과 함께 모든 진영의 중앙에 있어 행진하되 그들의 진친 순서대로 각 사람은 자기의 위치에서 자기들의 길을 따라 앞으로 행진할지니라. 서쪽에는 에브라임의 군대의 진영의 군기가 있을 것이라. 에브라임 자손의 지휘관은 암미우세의 아들 엘리사마요. 그의 군대로 계수된 자가 4만0백 명이며 그 곁에는 므낫세 지파가 있을 것이라. 므낫세 자손의 지휘관은 부다술의 아들 가말리엘이요. 그의 군대로 계수된 자가 32,200명이며 또 베냐민 지파라 베냐민 자손의 지휘관은 기두온이의 아들 아비다니요 그의 군대로 계수된 자가 35,400명이니 에브라임 진영에 속하여 계수된 군인의 총계는 108,100명이라 그들은 제3대로 행진할지니라 북쪽에는 단 군대 진영의 군기가 있을 것이라 단자손의 지휘관은 암미사 때의 아들 아이에셀이요 그의 군대로 계수된 자가 62,700명이며, 그 곁에 진칠자는 아셀 지파라. 아셀 자손의 지휘관은 오그란의 아들 바기엘이요 그의 군대로 계수된 자가 41,500명이며, 또 납달리 지파라. 납달리 자손의 지휘관은 에난의 아들 아이라요. 그의 군대로 계수된 자가 53,400명이니. 단의 진영에 속하여 계수함을 받은 군인의 총계는 15만 7600명이라. 그들은 길을 따라 후대로 행진할지니라 하시니라. 이상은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의 조상의 가문을 따라 계수된 자니, 모든 진영의 군인, 곧 계수된 자의 총계는 60만 3550명이며, 레위인은 이스라엘 자손과 함께 계수되지 아니하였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심과 같았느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실 대로 다 준행하여 각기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르며 자기들의 길을 따라 진치기도하며 행진하기도 하였더라. 3장 여호와께서 시내산에서 모세와 말씀하실 때에 아론과 모세가 나은 자는 이러하니라. 아론의 아들들의 이름은 이러하니 장자는 나답이요, 다음은 아비후와 엘르아살과 이다말이니 이는 아론의 아들들의 이름이며 그들은 기름부음을 받고 거룩하게 구별되어 제사장 직분을 위임받은 제사장들이라. 나답과 아비후는 신의 광야에서 여우 앞에 다른 부를 들이다가 여우 앞에서 죽어 자식이 없었으며. 엘르아살과 이다말이 그의 아버지 아론 앞에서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였더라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레위 지파는 나아가 제사장 아론 앞에 서서 그에게 시종하게 하라 그들이 회막 앞에서 아론의 직무와 온 회중의 직무를 위하여 회막에서 심무하되 곧 회막의 모든 기구를 맡아 지키며 이스라엘 자손의 직무를 위하여 성막에서 심무할지니 너는 레위인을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맡기라. 그들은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아론에게 온전히 맡겨진 자들이니라. 너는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세워 제사장 직무를 행하게 하라. 외인이 가까이 오면 죽임을 당할 것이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보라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레위인을 택하여 이스라엘 자손 중에 태를 열어 태어난 모든 마지를 대신하게 하였은즉 레위인은 내 것이라 처음 태어난 자는 다내 것이면 내가 애굽 땅에서 그 처음 태어난 자를 다 죽이던 날에 이스라엘의 처음 태어난 자는 사람이나 짐승을 다 거룩하게 구별하였음이니 그들은 내 것이 될 것이니라 임 나는 여호와이니라 여호와께서 시내 광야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레위 자손을 그들의 조상의 가문과 종족을 따라 계수하되 일 개월 이상 된 남자를 다 계수하라. 모세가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 그 명령하신 대로 계수하니라. 레위의 아들들의 이름은 이러하니 게르손과 고핫과 무라리오. 게르손의 아들들의 이름은 그들의 종족대로 이러하니 림니와 심의이오. 고아세 아들들은 그들의 종족대로 이러하니, 아무람과 이스할과 헤브론과 우시엘이요. 무라리의 아들들은 그들의 종족대로 말리와 무시이니, 이는 그의 종족대로 된 레위인의 조상의 가문들이니라. 게르손에게서는 림니 종족과 시무이 종족이 났으니, 이들이 곧 게르손의 조상의 가문들이라. 개수된 자, 곧 1개월 이상 된 남자의 수요합계는 7,500명이며, 게르손 종족들은 성막 뒤곧 서쪽에 진을 칠 것이오. 라엘의 아들 엘리아삽은 게르손 사람의 조상의 가문에 지휘관이 될 것이며, 게르손 자손이 회막에서 맡을 일은 성막과 장막과 그 덮개와 회막 휘장문과, 뜰의 휘장과 및 성막과 제단 사방에 있는 뜰의 휘장문과 그 모든 것에 쓰는 줄들이니라. 고아 댁에서는 아무람 종족과 이스엘 종족과 헤브론 종족과 우시엘 종족이 났으니 이들은 곧 고아 종족들이라. 개수된 자로서 출생 후 1개월 이상 된 남자는 모두 8600명인데 성소를 맡을 것이며 고아 자손의 종족들은 성막 남쪽에 진을 칠것이요 우시엘의 아들 엘리사반과 고아 사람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의 지휘관이 될 것이며, 그들이 맡을 것은 증거교회와 상과 등잔대와 재단들과 성소에서 봉사하는데 쓰는 기구들과 휘장과 그것에 쓰는 모든 것이며, 제사장 아론의 아들 엘리아살은 레위인의 지휘관들의 어른이 되고, 또 성소를 맡을 자를 통할할 것이니라. 무라리에게서는 말리 종족과 무시 종족이 났으니 이들은 곧 무라리 종족들이라. 그 개수된 자, 곧 1개월 이상 된 남자는 모두 6,200명이며, 아비하일의 아들 수리엘은 무라리 종족과 조상의 가문의 지휘관이 될 것이요. 이 종족은 성막 북쪽에 진을 칠 것이며, 무라리 자손이 맡을 것은 성막의 널판과 그 띠와, 그 기둥과 그 받침과 그 모든 기구와 그것에 쓰는 모든 것이며, 뜰 사방 기둥과 그 받침과 그 말뚝과 그 줄들이니라. 성마갑 동쪽, 곧 회마갑 해돋는 쪽에는 모세와 아론과 아론의 아들들이 진을 치고, 이스라엘 자손의 직무를 위하여 성소의 직무를 수행할 것이며, 외인이 가까이 하면 죽일지니라. 모세와 아론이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레위인을 각 종족대로 계수한 즉일 개월 이상 된 남자는 모두 2만 이천 명이었더라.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의 처음 태어난 남자를 일 개월 이상으로 다 계수하여 그 명수를 기록하라. 나는 여호와라. 이스라엘 자손 중 모든 처음 태어난 자 대신에 레위인을 내게 돌리고 또 이스라엘 자손의 가축 중 모든 처음 태어난 것 대신에 레위인의 가축을 내게 돌리라. 모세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대로 이스라엘 자손 중 모든 처음 태어난 자를 계수하니 1개월 이상으로 계수된 처음 태어난 남자의 총계는 22273명이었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 중 모든 처음 태어난 자 대신에 레위인을 취하고 또 그들의 가축 대신에 레위인의 가축을 취하라 레위인은 내 것이라 나는 여호와니라 이스라엘 자손의 처음 태어난 자가 레위인보다 273명이 더 많은 즉 속전으로 한사람의 다섯 세 개씩 받되 성소의 세겔로 받으라 한세겔은 20개라니라 그 더한 자의 속전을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줄 것이니라. 모세가 레위인에게 대속한 이외의 사람에게서 속전을 받았으니 곧 이스라엘 자손의 처음 태어난 자에게서 받은 돈이 성소의 세 갤로 1365세 갤이라. 모세가 이 속전을 여호와의 말씀대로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주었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심과 같았느니라.